연방준비제도가 삼월에 금리를 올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일각에서 제기되던 일월 깜짝 인상은 없었습니다. 한인은행권들의 지난 사 분기 실적이 역대 최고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 영향에 한인은행권도 미리 대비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신청 절차가 복잡한 에스비에이 지원 프로그램을 상담부터 신청까지 한국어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연방정부가 이번 한국어 지원 프로그램을 위해 한인 비영리 단체에 백만 달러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LA 카운티의 코로나 주요 수치가 계속해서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학교 내 양성 판정률도 지난주보다 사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일 년 넘게 공석이었던 주한 미국 대사에 필립 골드버그 주 콜롬비아 대사가 내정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골드버그는 오바마 대통령 시절 국무부 대북제재 조정관을 지낸 대북정책 강경파로 알려졌습니다.
한인은행권들이 지난 사 분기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잠시 후에 자세히 보도해드리겠습니다. 네, 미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삼월에 금리를 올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당초 시장이 예상했던 대로인데 일각에서 제기되던 일월 깜짝 인상은 없었습니다. 첫 소식 뉴욕에서 김종훈 특파원이 보도하겠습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은 오늘 정례 브리핑에서 현재 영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제로 수준인 기준금리를 곧 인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금리를 올릴 때가 됐단 겁니다.
The economy no longer needs sustained high levels of monetary policy support. That is why we are phasing out our asset purchases and why we expect it will soon be appropriate to raise the target range for the federal funds rate.
금리 인상은 연준 내부 연방공개시장위원회의 정례회의에서 결정되는데 이월엔 위원회가 열리지 않기 때문에 삼월 시행이 될 전망입니다. 연준은 삼월까지 월 천이백억 달러 규모에 달하던 채권 매입을 종료하기로 했는데 이와 동시에 금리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파월 의장은 대차 대조표 규모를 줄이는 양적 긴축도 예고했지만 그 시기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삼월 금리 인상은 시장에서 꾸준히 나오던 전망으로 최근 일각에서 제기되던 일월 깜짝 금리 인상은 없었습니다. 연준의 이번 발표를 예의주시하던 뉴욕 증시는 장 초반 안도하는 모습을 보이며 상승장을 이어나가다 파월 의장의 브리핑 이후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한 갈등에 오늘 브렌트유 가격이 급등하면서 이천십사 년 이후 칠 년여 만에 처음으로 배럴당 구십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뉴욕에서 에스비에스 김종훈입니다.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직후까지만 해도 모처럼 큰 폭으로 상승하던 뉴욕 증시는 파월 의장의 발언에 일제히 하강 곡선을 그렸습니다. 이어서 이삼현 기자입니다.
뉴욕 증시가 널뛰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우지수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금리 인상 경고에 롤러코스터 장세를 보이다 하락 마감했습니다. 파월 의장이 여러 번 금리를 올릴 수 있음을 시사한 이후 주요 지수가 일제히 하락 곡선을 그렸습니다. 더구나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부채를 축소해 나가겠다는 의장의 발표도 투자 심리를 끌어내렸습니다. 다우지수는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영 점 일오 퍼센트 내려 장을 마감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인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해 장을 끝냈습니다. 다우지수는 장중 한때 오백 포인트까지 치솟아 오르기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도 장중 최고 이 퍼센트와 삼 퍼센트 각각 급등했다가 보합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불안한 장 속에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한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점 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반면 칠팔칠 기종 결함 문제가 드러난 보잉은 사 분기 실적 발표 뒤 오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 영향 속에서도 한인은행권들은 역대 최고 실적을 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미은행은 지난 사 분기 역대 최고 분기 수익을 올렸고 뱅크 오브 호프도 지난 사 분기 순이익이 월가 전망치를 뛰어넘으며 지난해 전체 순이익은 이천이십 년보다 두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전영훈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지난 월요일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한 최대 한인은행 뱅크 오브 호프. 월가 전망치를 웃도는 오천백육십이만 달러, 주당 사십삼 센트의 순이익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같은 분기에 비해 팔십칠 퍼센트나 실적이 개선되면서 지난해 전체 수익은 두 배가 넘게 급증했습니다.
세 가지 큰 이유가 있는데 한 가지는 어, 미국 정부에서 돈을 굉장히 많이 풀었기 때문에 어, 경제가 굉장히 잘 됐습니다. 오히려 대손 충당금을 줄여가지고 그것 때문에 인컴이 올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한미은행은 지난 사 분기 주당 일 달러 구 센트, 삼천삼백삼십만 달러의 역대급 순이익을 발표했습니다. 세 분기 연속 분기 순익 기록을 갈아치우며 연간 순익도 최고 성적을 거뒀습니다. 특히 지난 분기 신규 대출이 육억 달러를 돌파하고 모기지 대출은 전분기보다 두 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한국은행들 보면 이제 매니지먼트들을 어, 저는 꽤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환경도 좋았지만은 매니지먼트도 잘하고 있으니까 결과가 좋았습니다.
정부의 양적 완화 정책과 경기 회복세가 한인은행권의 호실적을 이끌었다는 분석입니다.
하지만 올해 여러 차례 예상되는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 장기화에도 대비해야 한다는 조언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정부에서 돈을 어, 그렇게 풀지 않으니까 경제에 큰 도움이 될 수가 없고요. 이제 이자가 올라가고 경제가 조금 더 슬로우 다운하고 나빠지게 되면은 대손 충당금도 더 많이 쌓아야 됩니다.
내일 증시 마감 직후에는 또 다른 두 곳의 한인 상장은행, 퍼시픽시티 은행과 오픈뱅크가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LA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
한인 업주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일 듯합니다. 신청 절차가 복잡해 에스비에이 지원금을 받지 못한 분들도 꽤 있는데요. 상담부터 신청까지 한국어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연방정부가 한국어 지원 프로그램을 위해 한인 비영리 단체에 백만 달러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은 스몰 비즈니스에 제공되는 연방중소기업청 에스비에이의 지원 프로그램. 신청 절차가 복잡한 에스비에이 지원 프로그램 신청을 대행해주는 서비스를 한국어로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상담을 받거나 신청을 할 때 한국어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한인타운 청소년회관 케이와이씨씨는 에스비에이 프로그램에 대한 정보를 한국어로 제공할 수 있도록 연방정부로부터 이 년 동안 백만 달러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뭐 이아이디나 또 피피피나 이런 곳, 그리고 또 앞으로 이제 새롭게 론칭될 이제 그런 에스비에이 융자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한국어로 신청을 도움드리, 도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케이와이씨씨는 LA 한인회와 화랑 청소년재단 그리고 코리아 복지센터 등 다섯 개 단체와 손잡고 에스비에이 지원 프로그램에 대한 도움을 한국어로 제공할 방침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알리기 위해 LA 한인 상공회의소에 도움을 요청해 한인 비즈니스 업주를 대상으로 홍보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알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자세한 정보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중소기업 방문을 통해 한국어 서비스 제공에 대한 프로그램을 알릴 계획입니다.
Outreach에서 들어오는 분들에 대한 intake 서류 작성과 이런 걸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워크숍과 카운셀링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에 참여한 비영리 단체들은 한인 자영업자들이 연방 중소기업청에 쉽게 연락을 취할 수 있도록 핫라인을 개설해달라고 정치인들에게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그 에스비에이를 좀 컨택할 수 있는 아, 그런 아, 라인을 좀 연결해 주시는 거를 좀 특별히 좀 요청을 하고 싶습니다.
타주에 거주하는 한인 자영업자들은 케이와이씨씨에 전화하면 에스비에이 프로그램에 관해 한국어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LA에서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LA 지역 고등학생이 초등학생 같은 저학년의 가족이나 친척에게 과외를 해주면 시 정부로부터 보상을 받는 프로그램이 소개됐습니다. 엘에이시에 거주하는 저소득층이 대상입니다. 전영웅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에릭 가세티 LA 시장이 저소득층 학생들을 대상으로 새로운 과외 보상 프로그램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엘에이시 고등학생들이 초등학교에 다니는 형제자매나 친척에게 과외 공부를 시켜주면 시정부가 보상을 해주는 내용입니다. 혜택 대상은 엘에이시에 거주하는 저소득층 고등학생들입니다. 팬데믹으로 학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적이 하위권인 학생들을 돕는 것이 주요 목적입니다. 과외교사로 선발된 학생들은 백 시간의 과외 수업과 이십 시간의 직업훈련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아직까지 시장실은 보상 방식이나 보상 금액에 대한 정확한 내용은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가세티 시장은 어린 학생들이 팬데믹을 겪으며 많은 혼란을 겪고 있다며 이번 프로그램이 교육적 지원을 가능하게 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과외교사로 참여하는 학생들은 교육이나 보육 분야의 직업훈련과 체험 기회를 제공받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LA 시장실은 내일 오후 다섯 시부터 두 시간 동안 온라인 설명회를 통해 지원 방법 등 자세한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
네, LA 한인타운 부근에 위치한 웨스트레이크 지역 한 고등학교에서 오늘 학생들 간 흉기 난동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LA 경찰국은 오늘 오후 한 시쯤 미겔 컨트라레스 러닝 콤플렉스 고등학교에서 학생이 흉기 피습을 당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두 시간 뒤쯤 학교 인근 지역에서 흉기를 휘두른 가해 학생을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흉기에 찔린 학생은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으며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사건으로 학교와 일대 지역은 세 시간가량 전면 폐쇄됐습니다. 경찰은 학생들 간 다툼이 흉기 난동으로 번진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네, 코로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LA 카운티에서 처음으로 코로나 감염자가 확인된 지 꼭 이 년째 되는 오늘 일일 신규 확진자 수는 이만 팔백육십육 명을 기록했습니다. 아흔한 명이 또 목숨을 잃었는데 이 사망자 중에는 역대 최연소 사망자인 십오 개월 영유아도 포함됐습니다. 다행히 코로나 주요 수치 모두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LA 카운티 내 학교들의 양성 판정률은 칠 퍼센트로 지난주보다 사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보건국은 자주 코로나 검사를 받는 것도 확산 방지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의 코로나 상황도 살펴보겠습니다. 오미크론의 영향으로 신규 확진자 수가 처음으로 만 명을 넘어서더니 계속해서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새로운 진단과 검사 체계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박찬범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젯밤 아홉 시까지 전국에서 집계된 신규 확진자는 만 이천사백십 명. 전날 같은 시간대보다 삼천 명 넘게 많은 수치로 사흘째 최다 기록입니다. 이에 따라 오늘 발표될 신규 확진자 수는 만 오천 명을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제 신규 확진자는 만 삼천십이 명으로 이미 일주일 전에 두 배를 훌쩍 넘겼습니다. 오미크론 확산세가 예상보다 빠른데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질병관리청은 오미크론 변이 전파율이 델타의 세 배라고 가정할 때 하루 확진자는 다음 달 중순 삼만 명대, 다음 달 말에는 최대 십이만 명대까지 나올 수 있는 걸로 예측했습니다.
이제부터 방역의 최우선 목표는 위중증과 사망을 줄이는 데 두겠습니다.
정부는 오미크론에 대응하는 새 검사 치료 체계를 모레부터 단계적으로 전국으로 확대합니다. 전국 이백오십육 개 선별진료소에서 피씨알 검사 대신 신속 항원 검사를 먼저 실시하고 설 연휴 이후인 다음 달 삼 일부터는 전국의 동네 병원들도 코로나십구 진단검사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병원들은 코로나 검사뿐 아니라 재택치료자의 진료, 관리까지 맡습니다. 오는 삼십 일엔 화이자의 먹는 치료제 팍스로비드가 이미 도입된 이만 천 명분에 더해 만 천 명분이 추가로 들어옵니다. 에스비에스 박찬범입니다.
네, 이렇게 한국 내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하면서 방역당국이 해외 입국자의 방역 지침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한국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내일부터 해외 입국자에게 발급되는 격리면제서 유효기간을 기존 한 달에서 십사 일로 단축한다고 밝혔습니다. 격리 면제자에 대한 코로나 검사 절차도 강화됩니다. 기존의 피씨알 검사 외에도 신속 항원 검사를 이 회 더 받아야 하는 겁니다. 방역당국은 다음 달 초 해외 입국자 격리 지침 조정 여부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네, 일본은 이제 하루 확진자가 칠만 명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지난달만 해도 하루에 이삼백 명 수준이었는데 이 오미크론이 번지면서 그 숫자가 가파르게 늘고 있는 겁니다. 일본의 상황과 일본에서 나온 오미크론 연구 결과까지 도쿄에서 유정재 특파원이 전해드립니다.
일본 도쿄 하치오지시의 한 병원. 응급 환자를 이송하겠다는 전화가 쉴 새 없이 울리지만 병상에 여유가 없습니다. 오미크론 감염 폭발로 코로나 환자가 몰리면서 병상 사용률은 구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ごめんなさい、今入院できるベッドがなくて、申し訳、申し訳ないです。
오늘 도쿄의 코로나 신규 확진자는 만 사천여 명, 오사카에서는 구천팔백여 명, 홋카이도에서도 이천 명 이상 신규 확진자가 보고됐습니다. 일본 전역에서 확진자가 칠만 명이 넘게 나오면서 이틀 연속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최근 확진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오미크론 감염으로 추정됩니다.
多いですね。
ちょっと、ちょっとこ怖いなって気はしますね。
이런 가운데 도쿄대 등 합동연구팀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폐에서는 기존 변이보다 증식 능력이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를 네이처 온라인판에 게재했습니다. 오미크론과 델타 변이를 각각 감염시킨 햄스터의 코와 폐에서 검출 바이러스 양을 비교한 결과 코에서는 두 변이의 바이러스 양이 비슷했지만 폐에서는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절반 정도 적게 나왔다는 겁니다. 연구진은 실험 결과가 사람에게도 적용되는지는 추가 검증이 필요하다면서도 오미크론 대응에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도쿄에서 에스비에스 유성재입니다.
우크라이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이 러시아의 안보 보장 요구에 대한 서면 답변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이제 공이 러시아에 넘어갔다며 외교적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먼저 워싱턴에서 김윤수 특파원입니다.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러시아의 안보보장 요구에 대한 서면 답변을 러시아 정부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Good afternoon. Last week in Geneva, Russian Foreign Minister
동맹과 협의를 통해 답변 문건이 작성됐다며 미국과 동맹의 우려가 함께 반영됐다고 설명했습니다.
The document we've delivered includes concerns of the United States and our allies and partners about Russia's actions that undermine security.
특히 미국은 대화에 열려 있다면서 러시아가 선택할 수 있는 진지한 외교적 방법도 제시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외교 관례상 문건을 공개하지는 않겠다면서도 미국이 그동안 언급했던 입장이 담겼고 나토의 개방 정책에도 변화가 없을 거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러시아가 그동안 안보보장 주요 요구사항으로 옛 소련 국가들의 나토 가입 배제를 요구했던 만큼 러시아의 기대치에는 못 미치는 수준임을 시사한 셈입니다. 앞서 러시아 외교당국은 답변이 건설적이지 않고 서방이 공세 노선을 지속하면 필요한 대응 조치를 취할 거라고 압박했습니다.
Элементарного права обслуживания пунктов, социальных
미국과 러시아 두 나라 외교장관은 지난 이십일 일 회담에서 미국의 서면 답변서가 전달되면 다시 만나기로 했습니다.
предложения предельно конкретные.
후속 협상이 성사되면 외교적 해결 가능성이 남게 되겠지만 러시아가 추가 협상을 거부할 경우 우크라이나 사태를 둘러싼 국제사회의 긴장은 더욱 고조될 걸로 보입니다. 워싱턴에서 에스비에스 김윤수입니다.
미국의 경고로 우크라이나 현지의 긴장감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도 우크라이나에 있는 국민들에게 출국을 권고하면서 백 명 정도가 먼저 떠날 것으로 보입니다. 김하영 기자입니다.
우크라이나에 체류 중인 우리 국민은 기업 주재원과 그 가족, 유학생, 선교사 등 오백육십오 명입니다. 현지에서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조윤동 씨는 수도 키예프 상황은 비교적 안정적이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 안 떨어져서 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키예프로 어, 당분간 한두 달 정도 이동하는 거를 계획을 하고 있고요.
내부 폭동이나 출금 사태 같은 동요는 없지만 상황이 급변할 수 있는 만큼 교민 간 비상연락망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외교부가 어젯밤 늦게 우크라이나 남동북부 열두 개 주에 대해 출국 권고까지 내린 상황. 어린이가 있는 주재원 가족 등을 중심으로 떠날 채비가 시작된 걸로 전해졌습니다.
일, 이 주 내로 어린이, 그다음에 초등학생, 그다음에 유학생 이런 순으로 먼저 나가는 걸로 백여 분 정도 네, 항공권도 알아보고 있고,
나머지 사백여 명은 사업 등으로 당장 떠날 수 없는 형편인데 현지에선 전쟁 가능성에 대한 관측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러시아하고 군사적으로나 그런 경제적으로 싸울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 정도는 전쟁이 안 날 것이다. 그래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전쟁이 날 수도 있다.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경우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직접 제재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Would you ever see yourself personally sanctioning him if he did invade Ukraine?
Yes, I would see that.
You would?
한편으론 파병 대기 명령이 내려진 팔천오백 명의 미군 중 일부가 머지않은 시점에 이동할지 모른다면서 군사 압박 수위도 높였습니다. 에스비에스 김아영입니다.
일 년 넘게 공석이었던 주한 미국 대사에 미 국무부 대북제재 조정관을 지낸 필립 골드버그 주 콜롬비아 대사가 내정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은 최근 신임 주한 대사에 골드버그 대사를 내정하고 한국 정부에 임명 동의, 즉 아그레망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그레망이 부여되면 골드버그 내정자는 미국 정부의 지명사실 공식 발표, 상원 인준 등의 절차를 거쳐 임명될 예정입니다. 네, 한인사회에서도 인기가 높죠. 이 모발 염색 기능을 가진 모다모다 샴푸의 핵심 성분 일이사 트리하이드록시 벤젠에 대해 한국식품의약안전처가 사용금지 결정을 확정했습니다. 식약처는 해당 성분의 위험성을 경고한 유럽 보고서 등을 검토한 결과 잠재적인 유전 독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모다모다 샴푸는 지난해 팔월 출시 후 머리만 감아도 염색이 된다는 평가 속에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한인경찰이 LA 한인타운 인근 에코팍에서 질식사 위험에 놓였던 삼 세 여아를 구해 화제입니다. 전국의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이원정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맥도날드가 소비자들이 직접 개발한 다양한 디아이와이 레시피를 공식 메뉴로 출시했습니다. 맥도날드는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많은 팬들의 레시피 중에 가장 인기를 얻은 네 개의 해킹 메뉴를 오는 삼십일 일부터 한정 기간 동안 전국 참여 매장에서 판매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메뉴는 에그 맥머핀에 해시 브라운을 넣은 해시 브라운 맥머핀, 치킨 맥너겟에 바베큐 소스를 뿌려 먹는 크런치 더블 등입니다.
지난 십구 일 한인타운 인근 에코팍에서 질식사할 뻔했던 삼 세의 여아의 목숨을 구해낸 경찰이 한인으로 알려져 화제입니다. LA 경찰국은 램파트 경찰서 소속 한인 김범진 서전트가 숨이 멈춘 채 파랗게 질린 아이를 들고 주위에 도움을 구하던 여아의 아버지를 도와 긴급조치를 취해 아이를 살려냈다고 밝혔습니다. 김 서전트는 자신도 세 살 아이가 있다며 사람이 목숨을 얼마나 쉽게 잃을 수 있는지 체감했다고 전했습니다. 한인들도 많이 찾는 하이킹 코스인 그리피스 팍에 코요테가 나타나 주의가 요망됩니다. 영화 트랜스포머와 유로 잘 알려진 배우 트래비스 반 윙클은 지난 월요일 그리피스 팍에서 반려견과 하이킹을 하던 도중 코요테 두 마리의 공격을 받았으며 반려견이 다리를 물릴 뻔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코요테를 발견할 경우 큰 소리를 내거나 호루라기를 불고 머리 위로 팔을 들고 발을 구르라고 당부했습니다. 아이린 신 버지니아주 하원의원이 리치몬드 의회에서 신임 의원 선서를 했습니다. 신 의원은 자랑스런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버지니아의 다양성에 기여하고 이러한 다양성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며 주민들의 보다 나은 삶을 위해 열심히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신 의원은 버지니아 역사상 첫 한인 여성 의원이 됐습니다. 식품체인 크로거가 조지아와 앨라배마, 사우스캐롤라이나 주민들에게 매장 약국을 통해 엔 나인티파이브 마스크를 무료 배포합니다. 크로거는 고객 일 인당 세 개의 엔 나인티파이브 마스크를 증정하며 약국에서 픽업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크로거사는 내일 매장에 마스크가 배달될 예정으로 이후 고객 배포 가능 시간을 공지할 예정입니다.
조금 전 베니스와 웨스트 LA 등을 지역구로 하는 LA시 십일 지구 마이크 보닌 시의원이 재선에 도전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진보적인 홈리스 정책을 펼쳐왔지만 이 지역 주민들의 거센 반발에 수차례 리콜 위험에 놓이기도 했는데요. 보닌 시의원은 그동안 우울증을 겪어왔다며 다음 선거에는 출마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LA시 정치 판도가 크게 흔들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브닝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